지금 구원의 시대예요.
아멘.
내가 왜 이렇게 천국에 있는데 왜 이렇게 고달프냐? 그 고달픔으로 말미암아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영혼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을 항상 생각하시고 그 고달픔을 인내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랬을 때 성령의 열매가 맺힙니다.
아멘.
그래서 참 우리가 답답하죠.
아멘.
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고 보면 답답한 게 답답한 거로 끝나지 않습니다. 내가 어, 이 우리 고달픔, 우리 환난, 우리 슬픔이 나와 같은 자들을 더 많이 구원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다면 내가 당할 수 있는 고난은 다 당해도 괜찮다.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 그죠? 어, 우리가 이 구원을 자꾸 나 혼자만의 구원을 생각하지 마시고 바깥을, 더 넓은 세계를 바라봐야 되는 시야를 가져야 됩니다. 그죠?
아멘.
내가 오늘 이 인내하고 견딤으로 말미암아 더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온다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하시고, 그래서 이 어려움들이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여지는 겁니다. 우리의 어려움들이 귀하게 쓰여지는 거예요. 내가 지금 고달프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매일매일이 그날이 그날 같은 다람쥐 쳇바퀴 돌 것 같은 이 삶이야말로 하나님이 그 날들을 쓰시고 계세요.
아멘.
나의 인생을 통해서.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천국 가면 이 하나님께서 어떤 한 심령을 부를 때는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오셔가지고 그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를 사용하셔요. 이 못난 나를 사용하신다고. 예.
아멘.
한 심령을 하나님 앞에 인도할 때 우리들 중에 누구든지 어떤 근거로 해서든지 불러서 그를 통해서 그 역사를 하십니다. 참 신나지요?
아멘.
그래서 나중에 우리 천국 갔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아, 김종호가 너 착하고 충성된 종아, 일을 잘했구나. 난 한 거 없는데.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면류관을 씌워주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 일을 하게끔 하시고는 우리 때문에 그 일이 된 것처럼 훈장을 주십니다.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아닙니다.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 하나님과 나의 인격적인 사랑의 관계다 이거예요.
아멘.
음, 꼭 그렇게 말씀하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럼요. 제가 했죠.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나중에 천국 갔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, 내가 면류관, 의의 면류관, 성령의 면류관을 씌워줄게 그랬을 때 아닙니다. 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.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아니에요. 그렇죠? 예, 이런 어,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꼭 어, 체험하시기 바랍니다.
아멘.
반드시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.
아멘.
예.
그러면 어, 조금 뒤에 가볼까요? 뒤에 가시면 바로 오 장으로 가봅시다. 요것만 하고 오늘. 근데 복이 있는 사람이 나옵니다. 그 말씀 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께서 무리를 오 장 일 절이요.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오는지라. 이제 첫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. 산상수훈입니다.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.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이미 천국이 그 속에 임한 거예요. 그죠?
아멘.
심령이 가난하고 그 밑에 계속해서 나옵니다. 애통하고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한다는 말씀입니다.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나, 내가 관계를 맺고 있을 때 나타난 내 마음속의 현상들입니다.
아멘.
우리의 존재가 아담의 디엔에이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디엔에이로 바뀌었기 때문에 발생하는 열매들입니다. 이게 심령이 가난한 것이, 애통하는 것이, 온유한 것이, 의에 주리고 목마르는 것이, 이 감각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.
아멘. 아멘.
그죠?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요구를 감당할 능력이 없어요. 내 마음속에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대신 첫 표시입니다. 그게 출생입니다.
아멘.
그 막막함, 자책감, 무력감, 그 도망가고 싶은 절망감, 그런 것들이 바로 심령이 가난하다는 거거든요. 그렇죠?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 마음이 들어야 된다는 거죠. 우리가 항상 기도할 때, 말씀을 볼 때 항상 이런 마음으로, 심령이 가난한 마음으로 말씀을 보시고, 내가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이 마음을 다시 되살려서 내가 하나님 앞에 면전에 나, 나와 있다는 그 감각을 살리시기 바랍니다.
아멘.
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. 결국은 그 모든 것을 채워주실 하나님의 완성에, 완성으로 가는 시작입니다.
아멘.
그게 출생입니다.
아멘.
네. 물론 처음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내게 강 같은 평화 오지만 그건 오래 못 가요. 육 개월 일 년 지나고 나면 그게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려요. 그게 정상입니다. 계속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죠. 계속 기쁘면 어떡해. 그건 나 자신의 존재 자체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못 보게 돼요. 기쁘기만 하면 이게 싹, 이 구름이 싹 그치고 마음이 편해지면서 내 영적인 감각이 칼날같이 탁 솟아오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는 그 영에 우리와 성령이 함께 하심을 나날이 날마다 체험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들.